안녕하세요. 비니이니맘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이 초등학교 5학년 예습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지금 연산을 준비하고 있고요. 빅터연산5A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7월 달부터 계속해서 해왔고요. 지금 현재 105페이지 분수의 뺄셈 하고 있거든요. 분수의 뺄셈 하고 있고요. 저는 오늘은 1단원에서 3단원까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이걸 보면 이제 5학년 1학기 과정에 그 차례와 비교했을 때 처음 게 안 나오더라고요. 정확하게 맞진 않더라고요. 이게 5학년 1학기 5등생이거든요. 1학기가 자연수의 혼합계산, 약수와배수, 규칙과 대응, 약분과 통분, 분수의 덧셈과 뺄셈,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인데 지금 여기 빅터 A에서 5A에서는 약수와배수, 약분과 통분, 덧셈과 뺄셈이 있고 분수의 곱셈이 있더라고요. 그건 2학기 거거든요. 5학년 2학기. 그래서 요거가 다 연산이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것만 좀 집중적으로 담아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살펴보니까 그건 조금 이따 또 말씀드려볼게요. 오늘은 약수와배수, 약분, 통분 이렇게 세 단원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약수. 우리 아이가 처음 이제 약수라는 개념을 배우게 되었어요. 자연수 중에 자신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그러니까 나머지가 0이 되는 수를 6의 약수라고 한다고 정의를 내렸어요. 그럼 아이가 이게 뭐야 <laughs> 하면서 할 수도 있죠. 그럼 우리가 이제 다 이제 시작을 해봅니다. 여기 약수를 구하세요 해서 자, 먼저 여기를 보시면 6을 1로 나누었을 때 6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가 없죠. 다 이제 1, 2, 3, 4, 5, 여기는 이제 1, 2, 3, 6만 있는데 쫙 수를 써 놓으시고 1, 2, 3, 4, 5, 6, 5, 6까지 다 해놓으시고 4와 5는 나머지가 생기니까 얘는 약수가 아니다 라는 거를 아이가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약수의 개념들을 계속해서 익히게 되겠죠. 이런 것도 저는 이제 재밌어서 아이가 문제 풀 때 지루하지 않게끔 이렇게 그림을 이용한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5A 빅터가 참 좋더라고요. 다른 연산들을 좀 많이 찾아봤는데 그래도 조금 더 설명도 쉽고 개념이 잡힐 수 있게 도와주는 문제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약수의 개념을 배우고요. 그리고 이제 배수를 배우죠. 배는 뭐 좀 쉽죠. 우리가 곱셈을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여기서는 예를 들어 3에 1배, 2배, 3배, 4배 해서 쭉쭉쭉쭉 뭐 끝이 없죠. 배수는. 약수는 끝이 있지만 배수는 끝이 없다라는 개념을 좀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를 다 풀어보면 이제 쉽겠죠. 여기서 또 우리가 또 써먹을 수 있는 수배열판 <laughs> 그거를 놓으시고 뭐 3칸씩 하면 3의 배수가 되고 4칸씩 하면 4의 배수가 되겠죠. 그걸 이용하셔도 좋고요. 그렇게 관련된 문제들도 나옵니다. 그래서 수배열판 또 이용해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문제만 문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어머니께서 이제 뭐 부모님께서 문제를 더 내셔서 그리고 이거를 이제 풀기만 하지 않고 엄마 또 설거지할 때 아이에게 툭툭 물어보면서 잘 이해하고 있는지 그렇게 문제를 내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약수를 거의 3주 가까이 했어요. 이 두 페이지로. 계속 물어보고 계속 확인하고 너도 나한테 문제 내봐라 하고 이제 서로 이제 그렇게 유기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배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쉬웠겠죠. 그리고 수 배열판을 이용했기 때문에 아이 눈에도 더 잘 들어오고요. 수 배열판이 아마 달리 보였을 겁니다. <laughs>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 이렇게 뭐 곱셈할 때도 제가 그걸 사용했지만 이제 배수라는 개념을 또 배울 때 또 이렇게 쓸 수 있구나라는 걸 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유, 좀 가장 어려운 공약수, 최대 공약수, 그리고 공배수, 최소 공배수. 이렇게 뒤에 공약수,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말고 그 다음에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 요거. 자, 이거는 지금 하나, 둘, 셋, 네 페이지에 관련돼서 이제 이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관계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이제 공약수란 무엇일까? 자, 우리가 약수를 배웠어요. 이제 8의 약수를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12의 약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와 얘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구할 거예요. 그럼 공약수가 무엇이냐? 공통된 약수이다. 이렇게 개념 설명해 주시고요. 단어에 대한. 그리고 최대 공약수란 무엇인가? 자, 공통된 약수 중에 여기 이제 색깔로 나와 있죠. 1, 2, 4예요. 8과 12의 공약수는 1, 2, 4. 그리고 8과 12의 최대 공약수는 무엇이냐? 이거 중에 가장 공통된 약수 중에 가장 큰 게 무엇이냐? 그래서 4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에게 개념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시고요. 또 한 가지 재밌는 건 여기서 무엇만 알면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최대 공약수 4만 알면 8과 12의 공약수도 구할 수 있다는 거. 8과 12의 공약수를 구한 다음 8과 12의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도 있고, 8과 12의 최대 공약수만 알면 4의 약수를 구하면 1, 2, 4가 되잖아요. 그래서 8과 12의 공약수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계속 아이와 문제를 풀면서 이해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교집합처럼 이렇게 약수가 나왔어요. 최대 공약수 찾는 이렇게 재밌게도 나왔습니다. 여기서 공통된 약수를 구한 다음 이거 중에 가장 큰 약수를 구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요. 그리고 곱셈식을 이용하여 최대 공약수를 구합니다. 이거는 이제 가르기처럼 나와 있죠. 맨 처음에 2, 가장 작은 수들의 곱으로 나타낸 다음 공통인 부분을 찾아보세요. 이렇게 써 있어요. 자, 12는 2와 6으로 나눌 수 있고 6은 2와 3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공통인 여기서 12는 2와 2 곱하기 2와 곱하기 3을 하면 12가 되겠죠. 그리고 18은 2 곱하기 3 곱하기 3. 그래서 12와 18의 공약수, 최대 공약수는 2와 3을 곱하면 6이 된다는 거죠. 공통된 부분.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해서 문제를 풀리는데, 이거는 이 모양과 또 다르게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다시 또 이렇게 도식화해서 아이와 다시 한번 풀어보시는 것도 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처음에 아이들이 왜 얘는 되고 왜 얘는 안 되고 막 이러냐고 뭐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색칠하면서 저도 이렇게 색칠하면서 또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해가 쉬웠어요. 그리고 이제 공약수로 나누어 최대 공약수 구하기. 이제 요렇게 나눗셈 거꾸로 된 식을 이용해서 요렇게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이 부분도 이제 설명을 하면서 아이가 이제 조금 어려워한 때도 있었는데 처음이니까요. 1은 왜 안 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1은 그대로 1이 들어가면 뭐 28을 그대로 또 28을 쓰니까 또 쓸 필요가 없겠지? 이렇게도 얘기해 주시고요. 요 밑에 아래는 1 이외의 공약수가 없을 때까지 나누어 준다. 나누기예요 또. <laughs> 나누기가 잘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공약수. 자, 12와 18의 공통된 약수는 2와 3인데 2하고 3이잖아요. 그쵸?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할 때는 또 아이가 조금 더 헷갈리거나 그러면 이렇게 다시 12와 18의 약수를 구해보는 거예요. 잘 보이시나요? 그러면 12는 1, 2, 3, 4, 6, 12가 되고요. 18은 1, 2, 3, 6, 9 하고 18까지 되겠죠. 그러면 공통된 약수를 찾아보면 1, 2, 3, 6이 나옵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악필입니다. 이렇게 쓰니까요. <laughs> 6이 되겠죠. 이게 잘 크죠? 공통된 약수 중에서. 그래서 여기 2하고 3이 나오는 거예요. 2, 3을 곱하면 6이 되는 거죠. 이거를 처음에 개념을 심어줄 때 조금 너무 암기하는 건가? 막 <laughs> 이럴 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트레이닝 하니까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최소 공배수는 더 <laughs> 하잖아요. <laughs> 다 곱해야 되니까 요 부분만, 왼쪽 부분만 곱해서 나올 수 있게 요렇게 다시 풀어보면 아마 이 식이 이해가 될 거예요. 조금 더. 그러니까 요렇게 문제 푸실 때 아이가 조금 이해가 어렵다 그러면 60의 약수를 구해놓고 45의 약수를 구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같은 공통된 약수 구한 다음에 최대 공약수를 구했을 때 이게 맞는지 확인해 보면 아이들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관계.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개념이 나왔어요. 16과 20의 최대 공약수가 4인데 16과 20의 공약수를 이제 최대 공약수를 알면 이거의 공약수를 알 수 있다. 4의 약수를 구하면 되겠죠. 1, 2, 4가 나옵니다. 이렇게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서 관련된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공배수, 그리고 최소 공배수 구하기, 이제 배수가 나왔습니다. 공통된 배수겠죠. 2의 배수, 3의 배수, 점점점 끝이 없죠. 그런 다음 공통된 배수를 찾아요. 6, 12, 18. 그런데 여기서 2와 3의 최소 공배수, 여기서 최소 공배수 중에 제일 작은 수, 그러면 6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알듯이 반대로 2와 3의 최소 공배수를 알면 이 6의, 그러니까 2와 3의 공배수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6의 배수를 써주면 공배수가 되겠죠. 이렇게 서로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이런 부분이 설명이 되어 있어서 저는 이게 문제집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똑같이 약수처럼 이것도 최소 공배수 구할 때 이렇게 나누어 가면서 구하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셈 하듯이 반대로 나눗셈 하기 대신 여기는 요 부분을 모두 곱해야 된다는 거. 이게 조금 꼼수다라고 아이에게 <laughs> 조금 <laughs> 비밀이야 막 이러면서 우리는 이렇게 해서 더 잘 풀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더 쉬워. 이렇게 하면서 조금 <laughs> 복돋아 주시면서 풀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 이 부분도 아까 제가 설명했던 부분이 나옵니다. 최소 공배수를 알면 두 수의 공배수도 알 수 있다라는 거. 이 문제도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이 문제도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아마 응용 문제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최소 공배수를 이용한다든지 최대 공약수를 이용한다든지 어느 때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야 될지 그걸 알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문제들을 또 풀면 좋겠지만 그 전에 최소 공배수를 잘해야 되고 최대 공약수를 잘 구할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연산을 지금 준비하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살펴보니까 이렇게 세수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는 안 나오더라고요. 5학년 1학기 때. 그래서 이게 다루어지니까 조금 더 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 문제도 같이 풀면 좋고요. 배수 판별법 이것도 나와 있고요. 이것도 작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뤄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끝내고 그다음 약분. 제가 이렇게 크게 써놨어요. 아이가 헷갈리지 않게. 그 전에 제가 좋은 팁. 약수를 구할 때 아이에게 아까 그런 문제들을 쫙 풀리면 좋겠지만 처음에 요렇게 문제 없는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자연수 1, 2, 3, 4, 5, 6, 7, 8, 9, 10, 5, 20까지 하셔도 좋아요. 이거에 이제 우리 약수를 구해보자. 그래서 1의 약수는 1, 2의 약수는 1과 2, 3의 약수는 1과 3, 4의 약수는 1, 2, 4, 5의 약수 6에 7, 8, 9, 10까지 하고 여기서 우리가 공통된 걸 찾아보자 하면 아이들이 금방 알 수 있겠죠. 뭐가 있죠? 자, 여기 맨 처음이 1이에요. 1은 항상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본인이 항상 끝에 있어야 된다는 거. 요것도 막 약수 6 구하라고 했는데 막 9 나오고 10이 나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배수랑 헷갈리지 않게 7, 7, 8, 8 자기까지만 약수를 구해야 된다는 점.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막 개수 세어볼 수도 있거든요.
이건 홀수, 짝수, 짝수, 홀수, 아니, 홀수, 짝수, 짝수, 홀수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막 찾아보게 하세요. 그러면 이제 또 아이들이 뭐 이것저것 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있잖아요. 우리 자신밖에 안 되는 것들. 2, 1, 2, 1하고 2, 그 다음 1하고 3, 그리고 1하고 5, 그 다음에 1하고 7 이렇게 이런 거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곱수 있거든요. 제곱수. 제곱수는 어떤 색으로, 이걸로 해야 그냥 제곱수 나오는 거. 2 곱하기 2, 3, 3은 9, 3 곱하기 3, 제곱수 나오는 거. 이런 거 찾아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없다. 0이어야 된다는 점. 이렇게 놀이를 하면서 이거 하면서 제가 거의 3주 정도 아이와 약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좋은 팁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엄청 길어지네요. <laughs> 이제 한 단원 했는데. 아유, 자, 얼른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만 정확하게 알면 이제 약분과 통분이에요. 약분은 그냥 자기 분모와 분자를 이용, 혼자 있는 자기 분수예요. 그거를 더 작게 기약 없이 <laughs> 기약 분수 만드는 거를 말하고, 그것은 최대 공약수를 이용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타이틀이고요. 이게 없더라고요. 네, 이거 완전 별표. 그리고 통분은 둘 이상 있는 분수를 공통된 분모를 만드는 거예요. 둘 이상 있는 분수, 두 개, 세 개가 될 수도 있겠죠. 이런 걸 공통된 분모, 공통 분모, 그래서 공통된 분모를 해서 통분을 한다. 그래서 이거는 최소 공배수를 이용한다. 공통 분모 만들자. 이렇게 타이틀을 제가 적어봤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laughs> 너무 위인데. <laughs> 이렇게 해서 했고요. 이것만 알면 이 문제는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세하게 또 문제들이 잘 나오거든요. 3분의 1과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들기. 그래서 뭐 같이 같은 배수. 위에서 2배 하면 아래도 2배. 위에 분자 3배 하면 분모도 3배. 그래야 같은 분수가 된다. 이거는 뭐 우리 그때 제가 소개했던 그 피자나 파이 같은 그 분수 놀이 있잖아요. 그걸로 하셔도 좋고요. 뭐 그림을 그려서 확인해 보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곱셈이었고, 또 거꾸로 12분의 8을 2로 나누면 아래도 2로 나누고 위에도 4로 나눴으면 아래도 4로 나눈다. 위에 똑같이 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야 같은 분수 된다는 거. 그리고 분수 약분하기. 이제 분수를 약분을 해보는데 다양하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뭐 2로 나눌 수도 있고 3으로 나눌 수도 있고 4로, 6으로 나눌 수도 있어요. 그게 최대 공약수를 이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눠볼 수도 있고 그런 다음 여기 나오죠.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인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해요. 기약분수 만드는 거예요. 더 이상 나눠지지 않을 수 있게. 4분의 3은 더 이상 나눠질 수가 없죠. 12, 24와 18의 최대 공약수 6으로 나누면 돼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런 개념들 설명 잘 해주시고 이 문제를 풀리면 뭐 엄청 쉬운 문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통분은 둘 이상 있는 분수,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소 공배수를 이용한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 공통 분모인데 제가 이렇게 해서 통분했어요. <laughs> 공통 분모로 하여 6분의 1과 8분의 3을 통분하기. 그러면 이제 똑같이 뭐 8배 했을 때 두 수 6과 8을 곱해서 위아래로 똑같이 6, 8, 48, 그리고 1에다가 8을 곱해서 8이 되고 여기다가 6을 곱하면 48분의 6, 38에서 분모가 똑같으니까 두 수를 비교해 볼 수도 있겠죠. 나중에 두 수 비교할 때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덧셈 뺄셈 할 때도 이용하죠. 그리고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기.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통분하기. 자, 여기 보시면 왜 최소 공배수밖에 안 되냐 또 얘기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6과 8을 이제 배수를 만들어 보세요. 6의 배수, 잘 안 보이시나? 6의 배수는 6, 12, 18, 24예요. 그리고 8의 배수는 8, 16, 24, 32. 거기서 최소 공배수, 제일 작은 최소 공배수는 24입니다. 그 두 수의 24, 공통된 두 수가 배수가 됐을 때 제일 처음 만나는 수가 24예요. 더 커지면 더 서로 나누기 힘드니까 제일 작은 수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최소 공배수로, 최대 공약수로 해야 된다. 해보면 어떻겠냐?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그럼 더 이상 이보다 작은 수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비교할 수가 없죠. 더 이상 3을 뭐 더 나눌 수도 없고, 그러니까 배수를 이용한다는 거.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리고요. 통분하기 전에 기약분수 구하기. 통분하기 전에 서로 더 작아지면 이제 왜 기약분수를 먼저 만드냐 그러면 더 작아질수록 더 최소 공배수 구하기가 쉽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고요. 세 분수를 한꺼번에 통분하기, 이 부분도 안 나와요. 5학년 1학기 때. 그래서 미리 해두는 것도 저는 좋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분수의 크기 비교 여기 나오죠. 그러면 두 분모를 통분해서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겠죠. 세수, 세 분수의 크기 비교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 잘해서 별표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자, 오늘은 여기 1, 2, 3단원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아이와 하시면서 혹시 잘 안 되거나 그러시면 우리 같이 한번 고민을 <laughs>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더 좋은 팁 있으면 발굴해서 <laughs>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laughs> 또 건강 조심하시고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